새로운 리조트에 와봤는데요. 일단 암튼 요거는 메이커 룸이랑 do not disturb. 암튼 이거는 클레아랑 마이클 찬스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클레아랑 마이클에게 해석을 맡기겠습니다. 알아서 하세요. 이 말씀드린 순간 아주 깔끔한 물이 있고요. 물 두 병이나 줘요. 나이스하죠? 확실히 아주 그냥 interesting합니다. 붐! 아! 안녕! 전보다는 따뜻해. 그나마.
안 깔고 먹어도 돼?
물이 약간 그 특수부대들이 들어가는 물이고요. 아무튼 굉장히 차갑지만 분위기는 좋습니다. 신기합니다. 이게 지금 빛이 물에 따라와가지고 물이 있는 구역만 이렇게 빛이 납니다. 제가 보여드리자면요. 여기는 물이 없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여기 들어가게 되면은 손이 물이 생깁니다. 그리고 어쨌든 whatever. 아무튼 very very interesting 한 말이 빛나고 있습니다. 여기는 백인, 여기는 흑인. 참고로 인종차별하려고 한 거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발 닦는 물입니다. 이런 식으로 다시 넣을 수도 있고요. 아, 안 넣을. 발을 닦아보겠습니다. 아차가! 완전 큰 햄버거가 나왔습니다. 햄버거 2개급 칼로리일 것 같습니다. 우와, 진짜 커요. 고기 못 먹었어요, 아직. 모래놀이 너무 재밌습니다. 와.
네가 일로 뛰어.
연날리기 액티비티 중인데 연어 도대체 어떻게 날리는 거예요, 도대체?
아 이게 원래
잘생긴 영화가 주셨습니다. 겁나 높아요. 와, 이거 진짜 재밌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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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어우야, 주한수.
Emergency! Emergency! 모래놀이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연은 결국에 30분 넘게 고전해봤지만 못 뛰었습니다. 참석자가 없는데요? 정말 행복해. 네. 왕따가 왜 무서운지 알 것 같습니다. 현타 와요. 치워 치워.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았는데요. 뭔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처음이자 마지막 선물. 쿠키. 우. 뒤에 마카롱이랑 뭐 설탕 같은 걸 줬습니다. 경보가 울리고 있습니다. 사랑 받고 다음 숙소 이동 중입니다. 빠이빠이. 출발. 귀엽다.